안녕하십니까. 이천이십이 년 회장 김태림 인사드립니다. 이천이십이 년 호랑이 기운을 받아 힘차게 시작해 봅시다. 봉사의 첫걸음으로 시작하여 교육의 발걸음으로 함께 성장하는 비전 있는 부산 색동 어머니회가 되도록 함께 나아갑시다. 하루빨리 코로나가 소멸되어 다 함께 마스크 벗고 환한 미소로 행복한 얼굴로 만나 뵙기를 바라겠습니다. 새해에는 기분 좋은 일만 생겼으면 좋겠습니다. 회원님들의 가정과 주위에 행복과 건강이 항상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. 회원 여러분, 사랑합니다.